대구 경북 코트라 지원단 구미 분소 설치로 해외 시장 판로 개척 등 수출에 어려움을 겪는 관내 중소기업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박윤희 리포터가 취재했습니다.
구미공단 내 한 업체는 젊은 조명 전문가들이 모여 독자적 기술과 디자인으로 특수 목적용 조명을 전문적으로 개발 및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 업체는 미국의 특허도 가지고 있을 만큼 실력 있는 회사임에도 수출의 어려움을 겪고 있던 중 코트라 구미 분소를 통해 해외 시장 판로 개척 등 많은 도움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제가 막연히 수출을 한번 해보겠다고 이제 무역사절단을 여러 군데 많이 다녔습니다. 근데 성과가 생각보다 안 나오더라고요. 구미 분소가 생기면서 여기를 이제 자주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아, 내가 코트라 직원으로 일하면서 여러 지역을 가봤는데, 아, 이런 지역들은 사실 조명이 어렵더라. 차라리 저쪽으로 한번 해보는 게 어떻겠느냐. 이런 얘기들을 이제 들을 수 있는 거죠. 그게 저한테 굉장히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코트라는 정부가 전액 출자한 비영리 무역진흥기관으로 무역거래 알선사업, 해외시장 정보 수집, 해외 전시 홍보사업, 투자진흥사업 등 중소기업의 해외시장 진출 사업을 지원하기 위해 다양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런 구미의 상황과 우리 코트라의 역할이 아주 잘 맞아떨어져서 작년 2019년 2월에 저희 코트라 역사상 처음으로 기초자치단체에 생긴 코트라 지방사무소가 바로 우리 코트라 구미 분소입니다. 그래서 저희 이제 작년 1년 동안은 주로 구미의 신규 수출업체의 육성을 위해서 노력을 해왔는데,
구미시는 오랜 시간 코트라 본사 및 국회, 중앙부처의 관내 기업체의 애로사항과 함께 코트라 지원단 구미 설치의 당위성을 지속적으로 건의해왔으며 작년 2월 대구 경북 코트라 지원단 구미 분소가 설치됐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많이들 어려운 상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희 코트라에서는 이제 화상 상담이라든지 디지털 마케팅, 온라인 마케팅 이런 부분을 통해서 우리 기업들이 기존에 진행하고 있던 해외 비즈니스들이 끈을 놓치지 않게끔 하는 그런 부분에 가장 중점적으로 지원을 하려고 하고요.
구미 분소가 설치됨에 따라 대구에 소재한 대구 경북 지원단 이용에 따른 시간 및 비용 절감 효과와 함께 내수기업 해외시장 개척, 수출 품목 다변화 지원으로 관내 중소기업의 수출 경쟁력 강화와 함께 중국, 미국 등으로 편중된 해외시장 다변화에 기여할 것으로 봅니다. 대구 경북 코트라 지원단 구미 분소 설치로 해외시장 판로 개척 등 수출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관내 중소 중견기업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구미시정 뉴스 박윤희입니다.